와, 진짜 뚱뚱하다. 이거 봐봐, 완전 뚱뚱하다.
어, 진짜 도톰해.
여기 진짜 속는 셈 치고 한번 와보세요. 강추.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 제가 온 곳은 정말 맛있는 맛집이 있고 여러 TV에도 출연했던 곳인데 한번 먹어보고 반해가지고 영상 찍으러 왔습니다. 오늘 또 와이프 덕분에 왔습니다. 바로 여기입니다. 밀양시골밥상. 연예인들 진짜 많이 왔다.
진짜 유명하다, 이거.
뭐야, 예일인데?
어, 진짜.
김준현이랑 신동엽도 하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세요.
안에 사람이지?
안녕하세요. 처음 뵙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예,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맛있게 드세요. 예, 맛있게 드세요. 안에 내부가 엄청 깔끔하다. 오. 헤헤. <laughs> 냄새부터가 이미, 냄새부터가 끝장나네. 와. 근데 지금 시간에 오길 잘했다. 딱 브레이크 타임 끝나고 오길 딱 잘했다. 근데 여기 와보면은 진짜 가자미찌개 끝을 느낄 거예요, 진짜로. 여기는 무조건, 그리고 또 부모님 모시고 오면 좋은 곳이라서. 저번에 부모님 모시고 왔는데 이미 아시더라고. <laughs>
네, 두 개만. 네, 감사합니다.
와, 야, 와.
자, 제가 놔드릴게요. 요건 서비스.
아, 예, 감사합니다. <laughs> 와, 반찬.
자, 요거 제피입니다.
네. 와,
자,
와, 내가 좋아하는 잡채. 와, 2인분인데 양이 이렇게 많아.
보시는 것처럼 저희는 요렇게 고구마하고 안에 콩이 들어가 있어요.
와.
유튜브에 나오는 거예요?
이 얼굴 나오면 souvenir이지. 야, 한상 푸짐하다 진짜. 와우.
요거 숭늉입니다.
이거예요?
네, 숭늉.
얼굴 안 가려도 돼요?
<laughs>
얼굴 안 가려도 돼요?
가리면 의미가 없는데. <laughs>
방아잎 좋아하십니까?
아, 네네.
아, 네. 방아잎 한 장 해가지고. 우와.
이거 안 찍어?
저기 다 찍고 있는 건데.
별빛이 내린다.
와. 저 방아잎.
제피가루도 좋아하세요?
아, 네. 그래요?
제가 직접 따는 거라서.
네. 어, 진짜요?
네, 이거 국내산. 손님들이 하도 안 믿어서 이제 따는 거를 사진을 찍어서 저희 걸어놨어요.
오, 네.
조금만 넣을게요. 부족하시면 조절하시면 됩니다.
근데
실례하겠습니다.
어, 네. 아, 골랐어.
또 나오네. 와. 사고인데.
뭔가 이렇게
와.
죄송합니다. 손님들 지금 다 떠드리러 다녀서.
진짜 그래도 편한 것 같아.
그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근데 좀 싫어하시는 분도 계시더라고요.
아, 진짜요?
왜요?
네, 댓글에 안 떠줬으면 좋겠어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갈매기님이 우리가 뜨면 다 부서져.
아, 오, 맞아, 맞아, 맞아.
<laughs> 맞아요. 손님들은 꼬리부터 안 드시고 몸통부터 드셔요.
대부분 그럴 것 같아요.
네.
부서지면은 진짜 좀 위험하고.
저희는 이제 센 거다 보니까 오래 끓이면 맛이 좋은데 대신에 꼬리살이 다 녹아서 드실 게 없어지거든요. 그래서 제가 꼬리 먼저 다 떠드리러 다녀요.
음.
아.
남은 걸로 네, 좀 더 졸여 드시면 됩니다.
아, 이유가 있었군요. 아,
짜거나 싱거우시면 불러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근데 간이 근데 완벽해가지고. 맞지?
와. 와우. 와, 진짜 뚱뚱하다.
맞지?
이거 봐봐, 완전 뚱뚱하다.
어. 진짜 도톰해.
여기 진짜 속는 셈 치고 한번 와보세요. 강추. 와, 자기 거 덩어리 진짜 크다잉.
맞지? 와.
와. 오. 오. 아, 살이 진짜 똥똥해가지고. 진짜 똥똥한 가자미다. 똥똥한 가자미. 정답. 가자미 미쳤다. 미쳤다, 씨. 맛있네. 진짜 맛있네. 와. 야, 가자미 알 봐라.
와, 와, 저 옆에 소주 드신다. 진짜 술이 그냥 땡기는 맛이네. 야우. 이 반찬만 먹어도 배가 부르겠다. 와,
아, 안 잡히네. 와, 살이 장난 아니야.
난 다 발랐지롱.
와, 진짜 도톰해. 음,
와,
진짜 맛있다. 어, 진짜 맛있어.
어? 어.
생선이 몸에도 좋고, 맞지? 도톰해서 살도 잘 느낄 수 있고, 생선살. 음,
아,
진짜 여기서 먹으면 잘 먹었다라는 생각이 들 수밖에 없어. 안 그래?
그치. 여기는 그리고 일단 울산 사람들은 무조건 와봐야 되고, 타지에서 울산 여행 오는 사람들 무조건 와봐야 돼. 나 벌써 조졌지롱.
음, 진짜 부드럽다.
우와,
음,
무도 많이 들어가서 국이 너무 맛있어. 와우.
음, 국물이 진짜 맛있다.
와, 놀라운 거. 저 지금 밥 한 번밖에 안 먹음.
진짜 여기는 주기적으로 생각나는 곳이야.
이 국도 잘하시고, 반찬 간도 잘 맞고.
음, 어떻게 이렇게 잘하지?
와우. R, R, R. R, R. R이 영어로 뭐지? R.
그렇지 마. 별로야. 아, 별로야.
<laughs>
나 침 나왔다.
어?
나 침 떨어졌다.
먹으면서도 맛있어서. 아, 또 아쉬운 게 뭐냐면 여기에 좀 아쉬운 점은 국을 진짜 많이 주시는데 포장을 안 해주시거든요.
말해야지.
왜냐하면 들고 가는 과정에서 맛이 변하고 혹시나 배탈 날 수 있으니까. 그래서 여기 오면은 최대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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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이 밀어 넣어야 돼. 어?
왜?
R.
왜 닭으로, 닭도 알알거려?
R이 많아. R이 영어는 뭐지? 에그는 아니잖아. <laughs>
Flounder eggs.
뭐라 카노?
Flounder eggs. Flounder. <laughs>
에그는 맞네. 아, 이 밥이 필요 없다 진짜로. 요거랑 반찬만 먹어도 맛있어가지고. 와, 진짜 맛있다. 이 새우에 대한 일화가 있거든.
뭔데?
어릴 때는 이런 건새우 싫어하잖아.
나 좋아했는데?
아니 나
내가 어떻게 알아, 어릴 때.
그래 싫어했어.
그래서?
내가 먹으려고 들었는데 왜 자기가 다 먹어.
너무 맛있네.
그래서 이거 어릴 때 아빠가 한 주먹 먹으면은 게임 CD 사준다 해가지고.
너 사주셨어?
어?
사주셨어?
어.
뭐라고 말씀하시면서?
이거 한 주먹 먹으면 사줄게 이러면서.
그러니까 먹고 나니까 반응이 어떠셨어? 기억나?
내가 볼 때 그냥 사주려고 마음 먹고 갔는데 일부러 한번 먹이려고. <laughs> 아, 진짜 너무 먹을 게 많아가지고. 내가 요즘 어서와 한국은 처음이지 자주 보잖아. 여기 왔으면 좋겠다.
음.
어찌어찌 꾸역꾸역 다 먹고 가겠습니다. 그럼 이번 영상도 시청 감사합니다.
아유, 미친놈.
다음에 또 범상치 않은 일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